오늘 또 우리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귀한 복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29편 말씀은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의 위엄과 주권 그리고 권능을 찬양한 다윗의 찬양의 시입니다. 자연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 더 좁게 생각해 보면은 우레 소리 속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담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위엄을 극히 원색적인 감정으로 표현하고 있는 그 시적인 찬양의 목소리를 오늘 우리는 듣게 됩니다. 자연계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노래하고 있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 또 내가 예수 잘 믿는다 그러면서도 어떤데 나도 모르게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는데 영광을 돌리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언제나 살아야 될까 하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여호와께 찬양하면서 영광 돌리는 이런 삶이 내 삶이 돼야 되겠다 하는 말씀을 중심에서 이 말씀 속에 우리의 자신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는 1절과 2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가로채지 말자. 다윗은 권능 있는 자들이 영광과 능력을 하나님께 돌려야 한다. 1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권능 있는 자들은 무슨 말을 합니까? 그 원래 히브리어로 베데엘림이라고 하는 그런 말인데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면은 너희 권능 있는 자들의 아들들이라, 권능 있는 자의 아들들이라는 뜻인데 본문에서는 세상의 권세와 지위가 높은 자를 뜻하는 겁니다. 세상에 그러니까 권세가 있고 지위가 높은 이런 자들을 뜻합니다. 평범한 인생뿐 아니라 세상의 어떤 권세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영광을 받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존재가 돼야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아무리 능력과 권세와 모든 것을 내가 잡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왕이었지만은 그는 하나님이 나의 만왕의 왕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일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땅에 보면은 권력 있고 지위가 높은 자들은 자기들이 영광을 받고 싶어서 하나님의 능력보다는 자기의 권력을 더 의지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세상의 권세를 가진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영광은 왜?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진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하나님께 영광을 먼저 돌려야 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굉장한 물질, 헌금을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감사와 찬송, 영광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전체적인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영광을 돌리되 어떻게 돌리라고 말합니까? 오늘 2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라 그랬어요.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라. 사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랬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경배하는 자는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옷을 입고 나가야 된다. 2절 하반절에 그렇게 말하죠. 여기에 거룩한 옷을 입는다고 하는 것은 뭡니까? 거룩한 인격을 가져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거룩한 인격을 가져야 될 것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인격적으로 하나님 앞에 갖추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 경배 드리는 자는 정결한 생활을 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않는 것이 여호와를 찬송하는 삶이다. 여호와를 찬양하는 삶이다. 우리는 가끔 그렇게 살았던 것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않았나. 금년 한 해 동안도 내가 하나님 중심으로 산다고 했지만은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가로채지 않았는지 돌아보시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3절부터 9절까지를 보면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찬양해야 된다. 다윗은 폭풍이 불고 있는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만물을 통치하고 계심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폭풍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고 있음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3절과 4절에 보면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서 들리고 하나님께서 우레 소리 이 천둥을 치시니 그 음성이 물 바다 위에 메아리 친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자연현상을 통해 가지고 자신의 능력과 위엄을 드러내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여러분, 우리가 사실 자연을 바라보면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 자연 앞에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제 비가 온다 그러니까 벌써 긴장이 되고 또 날씨가 더워진다 그러면 또 긴장이 되고 산불이 난다 그러면 긴장이 되고 지진이 올 것이라고 하면 긴장이 되어지고 감히 이 자연 앞에 누가 큰 소리를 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은 그 모든 물 위에 만드신 하늘과 땅 위에 만드신 하늘과 땅 위에 만드신 물을 통해서 우레 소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위엄을 드러내신다. 드러내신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께. 다시 장엄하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소리와 폭풍의 위력을 5절부터 8절 사이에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은 폭풍우를 비롯한 자연현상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설명하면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위엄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5절부터 7절, 8절 쭉 우리가 읽어보면 여기 하나님의 말씀은 마치 뭐라 그랬죠? 뇌성이 백향목을 꺾음과 같고 또 그 꺾인 나무들이 송아지같이 뛰게 하신 도다 함과 같다. 또 레바논 산과 시온 산이 역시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그와 함께 함과 같으며 또 화염을 가르심과 같으며 광야를 진동하심과 같으며 암사슴으로 낙태케 하심과 같으며 산림을 말같게 벗김과 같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위엄이 있다는 거죠. 위엄이 있다. 성전에 모인 자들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이 말씀이 나타나면서 성전에 모인 자들의 반응이 9절에 보면은 다윗을 비롯해서 물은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을 헤아릴 수 있게 된 자들이 여호와께 영광이라 이렇게 찬양했다는 거죠. 9절에 보면은 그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영광이라. 하나님이 자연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그 능력, 이것을 우리가 찬양해야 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 하나님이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에게 보여주는 현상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모든 이 팬데믹에 나타나는 이 모든 병적인 일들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여러 가지 이 위엄적인 놀라운 능력과 이 모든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찬양할 수 있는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여호와를 찬양하는 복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지진, 태풍, 해일, 그 밖에 자연계의 엄청난 광경을 보고 우리는 들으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두려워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하나님 영광이로다. 하나님께 영광이로다. 영광이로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끝으로 10절과 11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우리가 기대하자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있는데 항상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기대하고 주님을 찬양하자. 그 고백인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만이 진정한 왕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영화롭게 하지 않는 세상의 권능자들을, 세상의 모든 사람을 홍수처럼 심판하시고 영원한 왕으로 군림하실 것이다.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심판하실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자들에게는 심판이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까? 그 가운데 심판하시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십니까? 오늘 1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영원토록 왕으로 좌정하시고 또 11절에 힘을 주시며 또 11절에 평강의 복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곧 능력자이시오 왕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인생의 모든 폭풍우를 견딜 수 있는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신다는 것이죠. 여기에 평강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히브리어 원어로는 샬롬이라는 말이죠. 샬롬. 이 샬롬은 육체적, 정서적, 정신적, 경제적, 사회적, 영적인 모든 안녕을 의미하는 거예요. 샬롬이라고 하는 말. 그런데 이와 같은 것들은 오직 하나님께서만 받을 수 있는 참된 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참된 복이라는 거예요. 다른데 세상에 다른 것이 무엇이 그 복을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왕으로 모신 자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복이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참된 복이 주어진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그래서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11절을 다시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오늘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가슴에 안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신다고 하는 것. 얼마나 힘이 있습니까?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남은 세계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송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의 그 어떤 것들도 어떤 또 권력 있는 자들과 세력이 있는 자들도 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찬양하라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다윗이 이 세상의 군왕으로 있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연 만물 앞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모든 이 땅 위에 여러 가지 일어나는 현상들 앞에 굴복하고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큰 교훈이 되게 하시고 이때도 찬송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평강의 복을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이 믿음의 능력이 오늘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우리 예언의 모든 성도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병석에 계시는 종들을 특별한 은혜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약함 없이 더 하나님을 우러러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과 치유의 손길이 넘치게 우리 서정구 장로님, 벤자민 장로님, 또한 이철희 장로님을 특별한 은혜로 지켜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